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에서 쌍벽을 이루던 할리우드의 두 여배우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마릴린 먼로고 또 한 사람은 에반스 콜린이었습니다. 둘 다 얼굴과 몸매의 아름다움을 과시하는 육체파 여배우로서 최고의 인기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이 중에서도 마릴린 먼로의 매혹적인 미의 괴력은 그 힘이 얼마나 대단했던지 그녀가 한번 엉덩이 춤을 추기만 하면 남자들이 미치고 환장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자고로 이런 여자는 안 만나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녀가 어느 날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의 생일 파티에 초대받아 아주 요염한 모습으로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케네디 대통령은 너무나 만족하고 행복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내가 대통령직을 그만두어도 여한이 없다. 얼마나 홀딱 반했으면 미국의 대통령을 그만두어도 좋다고 했겠습니까? 참으로 속없는 남자의 전형을 그대로 보여준 것입니다. 어쨌든 마릴린 먼로는 사람들의 갈채 속에서 큰 인기를 한몸에 누렸고 돈방석에 앉아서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살았습니다. 케네디 대통령과도 불륜을 가졌고 수많은 남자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면서 인생을 즐겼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인생을 즐기면서 마음 내키는 대로 살았지만 이상하게도 인생은 더 허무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내면에서 밀려오는 허무와 고독을 이겨내지 못하고 서른일곱 살의 젊은 나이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에 못지않게 인기와 명예를 누리던 여배우가 있었으니 그녀가 바로 에반스 콜린입니다. 에반스 콜린은 마릴린 먼로와 똑같은 인기 여배우였지만 마릴린 먼로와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슴 속에는 마릴린 먼로에게 없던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어느 날 에반스 콜린이 할리우드의 은막을 떠나기로 작정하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 한마디에 장내는 박수와 함께 큰 소동이 일어났고 그중 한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그 행운의 사나이가 누굽니까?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에반스 콜린은 한 선교사와 결혼했고 아프리카 선교사로 떠났습니다.
칠 년간 아프리카 선교를 하고 안식년차 잠시 미국에 들어왔던 에반스 콜린에게 빌리 그레함 목사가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할리우드의 영광과 명예를 버리고 선교사로 떠난 것이 후회되지 않습니까? 그때 에반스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후회는 무슨 후회입니까? 이 선교사의 자리는 영국 여왕의 자리와도 바꿀 수 없고 미국 대통령의 자리와도 바꿀 수 없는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그만큼 저에게 귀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마릴린 먼로와 에반스 콜린은 똑같은 인기와 부와 명성을 누렸지만 그들의 삶은 완전히 상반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한 사람은 시작은 좋았지만 마지막이 비극으로 끝났고, 한 사람은 처음도 좋았지만 마지막은 더 좋았습니다. 무엇이 이들을 그렇게 차이가 나게 만들었습니까? 원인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에게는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있었고 한 사람에게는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느냐 그렇지 않았느냐가 그처럼 엄청난 차이를 가져다 준 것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인간은 하나님을 모시지 않으면 공허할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의미도 찾지 못하고 인생을 허무로 끝낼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태초부터 그렇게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사상가인 파스칼은 그의 저서 팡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에게는 채워도 채워도 채울 수 없는 공간이 있는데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으로 채울 수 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마음 한가운데 모셔야만 비로소 안식을 얻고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인생의 공허함을 돈으로 채워보려고 하지만 돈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쾌락으로 채워보려고 애쓰지만 쾌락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권세로 채워보고 명예로 채워보고 스포츠로 채워보고 취미생활로 채워보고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채워보려고 애쓰지만 그 어떤 것도 인생의 공허함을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벌써 오래된 얘기입니다마는 제 친구 아내가 개를 엄청 사랑했습니다. 외동딸을 미국으로 유학 보내놓고 너무 외로우니까 애완견을 한 마리 데려다가 키웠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정이 드니까 그 개가 없으면 못 살 지경이 되었습니다.
한 번은 그 친구 부부와 함께 밖에서 식사를 하고 그 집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개를 끌어안고 뽀뽀를 하고 야단이더라고요. 그리고서 개 식사를 준비하는데 눈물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고기를 일일이 가위로 자른 다음에 온갖 양념을 다 첨가하여 특급 요리를 만든 다음에 그 개를 품에 끌어안고 음식을 먹이더라고요. 그것도 부족해서 손수건으로 입도 닦아주고 눈도 닦아주고 코도 닦아주면서 대화를 하는데, 그날 친구 아내는 자기 반려견과 대화를 더 많이 나누었습니다. 그때 제가 오늘은 내가 개보다 조금 못하구나 하고 시험에 들 뻔했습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지금 우리나라에는 일억 원이 넘는 개가 여러 마리 있습니다. 모 그룹의 회장이 기르는 개는 이억 원이나 된답니다. 이런 개는 사람이 쫓아가서 다 양치질도 해줍니다. 이런 개를 위해 개 칫솔이 따로 나오고 개 치약, 개 옷, 개 선글라스, 개 유모차까지 나와 있습니다. 저희 앞집에도 젊은 부부가 사는데 가끔씩 유모차를 끌고 나와요. 그래서 아, 자녀를 낳았구나 하면서 들여다보니까 자녀가 아니고 거기 개라, 개라고 하는 애완견이 앉아서 그렇게 호강을 누리더라고요. 어디 가냐고 하니까 개 산책시키러 간다 이런 거예요. 개를 자기 식구처럼 여기는 세상이 된 것을 제가 날마다 확인하고 있는데요. 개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수시로 개 발톱도 깎아주고 때를 따라 목욕도 시켜주지요. 개 염색약이 나와서 개털을 염색해주기도 합니다. 심지어 하나씩 오십, 하나에 오십만 원씩 하는 금리빨도 심어줍니다. 왜 이렇게 하는 줄 아십니까? 개는 언제나 주인을 보면 반가워하고 배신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개처럼 주인에게 충성하는 동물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개가 아무리 사랑스럽고 나에게 충성을 다해도 그 개를 끝까지 믿을 수 있습니까? 그 개가 끝까지 나의 위로가 되고 나의 즐거움이 되고 나의 소망이 될 수 있습니까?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반려견이여 하고 노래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개는 어디까지나 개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 개가 우리의 빈 가슴을 채워줄 수 없고 인생의 허무함을 채워줄 수 없는 것입니다. 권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권세가 인생의 허무함을 채워줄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 힘께 나서는 국회의원이나 장관이나 군 장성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이제 좀 만족하십니까? 그렇게 물으면 한 사람도 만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통계에 의하면 군 장성들이 가장 스트레스가 많다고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별 하나씩 더 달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별 하나 단 사람은 별 두 개 달고 싶어하고, 별 두 개 단 사람은 별 세 개 달고 싶어하고, 별 세 개 단 사람은 별 네 개 달고 싶어하고, 별 네 개 단 사람은 이제 국방부 장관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별 하나 달기가 하늘에서 별을 따오는 것만큼 힘들다고 하는데 그 별을 달고서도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군 장성들입니다. 권세가 사람의 허무한 마음을 채워줄 수 없는 거예요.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만 많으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다는 생각이 들죠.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미국의 기업가 존 록펠러는 세계 제일의 부자였습니다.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 모릅니다. 평생 오천억 이상을 기부할 만큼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기자가 찾아와서 그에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회장님은 돈을 얼마나 더 벌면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존 록펠러가 빙그레 웃으면서 딱 한마디로 대답했다고 합니다. 조금만 더. 인간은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만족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솔로몬 왕도 최고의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인데 그가 인생 말년에 이렇게 말했죠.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부나 권세나 명예는 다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합니다. 이런 것들이 인생을 만족시킬 수가 없고 인생의 허무함을 채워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인생을 만족시키고 인생의 허무함을 채워줄 수 있습니까? 바로 인생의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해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 모셔야만 비로소 참 만족을 얻고 참 안식을 얻고 인생살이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을 떠나 어디에 가서 행복을 노래하고 영적으로 자유하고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린 시절에 일명 흑구두라고 하는 검정 고무신을 즐겨 신었습니다. 운동화가 없어서 할 수 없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에 줄곧 고무신을 신고 다녔는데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그 고무신 때문에 폼이 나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고무신이 보통 유용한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꽃 위에 앉아있는 꿀벌을 낚아챌 때는 그 고무신보다 유용한 물건이 없었습니다. 고무신으로 꿀벌을 확 낚아채서 땅바닥에다 패대기를 치면 꿀벌이 기절하잖아요. 경험이 있는 분들 계시죠? 그러면 얼른 꿀벌의 침을 빼내고 입으로 꿀벌을 빨고 다녔습니다. 단맛을 느끼면서 허기를 그렇게 달래려고 그렇게 꿀벌을 빨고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냇가에 가서 물을 퍼낼 때도 고무신을 사용했는데요. 그 고무신이 얼마나 유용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신고 다니다가 냇가에 띄우기만 하면 그것이 훌륭한 배가 되었고, 물고기를 잡아서 집어넣으면 물고기 담는 그릇이 따로 필요가 없었습니다. 고무신에다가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그 속에 물고기를 집어넣으면 집에 돌아올 때까지 붕어나 미꾸라지가 그대로 살아있었습니다. 그러나 고무신이 찢어진 줄도 모르고 거기에다가 물고기를 집어넣은 후에 수영 좀 하고 나오면 물이 다 없어져서 물고기가 쭉 뻗어 있었습니다. 물이 없는데도 멀쩡한 물고기는 한 마리도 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도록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태초부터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면 그때부터 불행하게 되고 허무하게 되고 인생을 실패로 끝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거스틴의 고백록과 루소의 참회록, 그리고 톨스토이의 참회록은 세계 삼 대 참회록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이것들은 인류 역사에 남긴 가장 진지한 고백들로 알려지고 있죠. 이 중에서 톨스토이의 참회록을 보면 그 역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 톨스토이는 그리스 정교의 가정에서 태어났고 거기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유년 시절, 소년 시절, 청년 시절에 그는 줄곧 신앙교육을 받았습니다. 러시아의 기독교 귀족으로서 철저한 신앙의 분위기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열여덟 살 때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다고 선언하고 신앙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교회도 졸업하고 기도 생활도 졸업하고 모두 다 졸업해버렸습니다. 신앙을 버린 후에 그에게는 한 가지 새로운 신앙이 생겼는데 그것이 바로 인간의 힘으로 노력하면 완전 상태에 이른다는 인간 완성의 신조였습니다. 그는 세계와 인류가 진화하면 무한히 발전할 수 있다고도 믿었습니다. 합리주의와 인문주의가 가지고 있는 르네상스의 휴머니즘을 그대로 신봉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 후에 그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공포심과 혐오감과 마음 아픈 것으로 꽉 차 있다. 나는 전쟁 때 살인을 했고 어떤 사람에게는 결투를 청하기도 했다. 나는 농노들을 착취하고 희롱하고 사기치고 간통하고 도둑질하고 도박하고 살인도 범한 사람이다. 내가 범하지 않은 죄는 하나도 없다. 아, 나는 수도 없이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이다. 그런데 친구들은 나를 도덕적인 인간으로 생각하고 있다. 이런 고백을 한 후에 톨스토이는 자기의 형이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프랑스 파리에 가서 많은 사형수들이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죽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을 총동원해서 그 문제의 해답을 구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곳에서도 해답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순수한 농민들 속에 살아있는 복음신앙 가운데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진리였던 것입니다. 톨스토이는 그 어떤 인간도 하나님이 없이는 의미 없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고 선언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성공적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의 품 안에서만 행복을 찾을 수가 있고 만족할 수 있는 거예요. 영생의 복도 오직 하나님의 품 안에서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믿어야 영원히 살고 사망에서 생명의 길로 옮겨간다는 말씀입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인간은 어쩌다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인격을 따라 친히 창조하셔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속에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말았지요. 그 단절은 곧 죽음이었고 우리는 영생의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죄를 품고 태어나 죄 가운데서 살다가 죄를 안고 죽게 되었는데 그 죄 때문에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형벌에 떨어지게 된 우리를 그냥 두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대신 지불하시려고 친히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한 손으로 하나님의 손을 잡고 또 한 손으로는 우리 죄인들의 손을 잡으신 예수님은 친히 십자가 위에서 화목제물이 되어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사랑의 다리를 놓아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런데 이 놀라운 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도 안 됩니다. 돈으로도 안 되고 힘으로도 안 되고 권세로도 안 됩니다. 오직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얻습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께서 저를, 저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다. 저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친히 희생제물이 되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주님을 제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주님을 제 인생의 구세주로 믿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구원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주님 밖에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직까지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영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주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 따로 준비해야 할 것은 없습니다. 그냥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병들었어도 괜찮습니다. 실패했어도 괜찮습니다. 인간관계가 헝클어졌어도 괜찮습니다. 죄가 많아도 괜찮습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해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잡기만 하면 구원의 문은 활짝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국의 존 뉴턴 목사님은 젊은 시절부터 타락한 삶을 살았습니다. 술에 취해서 살았습니다. 방탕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잡아다가 팔아먹었습니다. 지독한 악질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탄 배가 성난 폭풍을 만났습니다. 선원들이 죽고 야단이 났습니다. 금방이라도 침몰할 것 같은 배에서 존 뉴턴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정말로 인생을 잘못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를 살려주시기만 하면 이제부터 남은 인생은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존 뉴턴은 생사의 기로에서 주님께 울부짖었습니다. 모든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를 받아주심으로 존 뉴턴은 주 안에서 거듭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서 서원한 대로 존 뉴턴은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되어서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했는데, 그가 목회를 하면서 지은 찬송가가 바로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그 찬송가를 보면 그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찬송가를 우리의 찬송이요 신앙 고백으로 삼고 함께 불러볼까요? 일 절과 사 절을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거기서 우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이 찬송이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요 여러분의 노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귀하게 보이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인생 최대의 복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의미 있게 살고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을 노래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이야 우리가 가는 인생길이 많이 있습니다. 이 길도 있고 저 길도 있고 가는 길이 많지만 마지막에는 딱 두 개의 길만 있습니다. 영원한 형벌을 받기 위해 가는 사망의 길과 영원한 복을 누리기 위해 가는 생명의 길이 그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길로 가야 진정한 의미에서 인생 성공이 되겠습니까? 한 번은 어떤 목사님이 한 노인 권사님 댁을 찾아가 임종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권사님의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그런데 이 권사님이 하늘나라로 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또다시 찾아가 임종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권사님 가실 때가 되었으니 그만 데려가 주세요. 그런데도 돌아가시지를 않았습니다. 얼마 후에 또다시 위독한 것 같아서 임종기도를 드렸는데 그때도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무려 여섯 번이나 임종기도를 드렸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사십 년 넘게 목회를 하면서 임종기도를 드린 적이 많은데 제 기록이, 최고의 기록이 일 년 동안 무려 일곱 번이나 임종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이 목사님도 여섯 번이나 임종기도를 드렸다고 했는데 그렇게 임종기도를 올렸는데도 이 권사님이 안 돌아가시니까 목사님이 나중에는 골치가 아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식구들에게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임종기도 좀 해주세요. 목사님이 말했습니다. 집사님, 이제 나 안 갑니다. 지난번에 드린 임종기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식구들이 찾아와서 또다시 사정을 했습니다. 목사님, 이번에는 정말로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 할 수 없이 목사님은 권사님 댁으로 심방을 갔습니다. 그런데 권사님 댁에 가보니까 미국에 있는 막내 아들이 와 있었습니다. 그때 권사님이 정신을 가다듬더니 막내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들아, 너 미국에서 예수 잘 믿었냐? 죄송합니다, 어머니. 사업하느라 교회에 잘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때 권사님이 그러면 넌 내 아들이 아니다 하고 돌아누워 버렸습니다. 그러니 아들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도 자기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은 것을 알게 된 아들은 통곡을 하면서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어머니, 나 예수 잘 믿을게요. 예수 잘 믿을게요. 예수 잘 믿어서 훌륭한 장로 될게요. 장로가 어디 자기 마음대로 됩니까? 어쨌든 이 아들이 열심히 믿어서 훌륭한 장로가 된다고 하니까 권사님 얼굴이 환해지면서 그래야지, 그래야 내 아들이지 하면서 눈을 감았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흔히 살아있는 동안에는 부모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아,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거라. 돈 많이 벌고 성공해야 한다. 딸아, 시집 잘 가야 된다. 부자로 살아야 된다. 자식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마는 이 세상을 떠날 때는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순간에는 가장 중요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죽을 때 하는 말은 오직 한마디뿐입니다. 예수 잘 믿어라. 그래서 천국에서 만나자. 이것이 인생 최대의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의 쾌락을 위해서 예수님을 떠나면 영원히 죽습니다. 그러나 잠깐 힘이 들어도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살면 영원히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지금 주님 모시고 살아서 삶의 의미를 찾고 모든 일에 승리하고 모든 일에 형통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죽어도 영원히 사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이 시간에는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들을 위해서 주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들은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되는 거예요. 또 우리 성도들도 저를 따라서 함께 눈을 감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눈을 감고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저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다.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주님을 제 인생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십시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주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마지막까지 믿음의 경주를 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